스킬 다 뺐는데, 아, 잠깐, 다 뺐는데? 한번 들어가봐, 이거.
덤벼보아라.
어, 뭐야? 어! 제기랄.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있잖아. 진짜 레넥톤 완전 쌉 고수만, 진짜 완전 개쌉 고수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반격을 돌리고 있는데 제가 W를 들고 있잖아. 반격 끝나는 타이밍 정확히 맞춰서 W 쓰잖아요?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W 기절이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레넥톤 나와주네요. 레넥톤. 뭐 잭스가 앞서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전에 그 잭스 반격으로 레넥톤 W를 막을 수 있게 되니까 와, 이제는 잭스가 레넥톤 카운터나 그러는데, 챔피언 스펙 자체가 워낙 뛰어난 레넥톤이고 라인전 몰빵한 챔피언이기 때문에 초반 라인전이 쉬운 건 절대 아니라는 점 유의해, 유의해야 합니다. 자, 레넥톤, 와, 유미까지 있네. 골 때리는데. 이 판은 그냥 신발 들고 딜관 좀 피할게요. 일코어 뽑고 나서 조지면 되니까. 자, 레넥톤 집공 들었을 경우에는 이게 좀 더 딜교환 패턴이 보여요. 정복자는 그냥 뭐 스킬을 글쎄 굳이 강화 W 안 써도 강화 Q도 괜찮은데, 집공 들었을 경우에는 되게 이게 딜교환 패턴이 뻔히 보이거든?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들어가나요?
덤벼보아라.
오케이, 이 찍었어. 사실 제가 방금 들어갔던 이유는 그 스킬 확인하고 싶었어요. 너 지금 어떤 스킬 찍었냐 보여달라. 근데 Q를 안 찍었거든? 딱 여기서 물렸는데도 불구하고 E 찍었으니까 평타로밖에 미니언 못 먹거든요. 평타로 미니언 못 먹게 견제만 해주고, 레넥톤은 이 렙 때 웬만하면 Q 찍긴 할 거예요. 그럼 너 그래, 반격 돌리면서 들어갑니다. 아, 반격 돌리면서 평타로 더, 들어가요. Q 아끼고.
이제 내 차례다.
때리지마 미니언. 어, 뭐야, 이랑 교환한 겁니다. 일단. 아, 저거 쓰면 안 되는데, 저거 평타 분노 모으면 안 되거든요.
짜잔, 내가 돌아와.
아, 미니언 아파. 먹지 마세요. 피부 양보하세요. 또 교환할 거예요. 교환. 어, 걸었네 그래도. 그냥 밀어봅시다.
퍼스트 블러드.
내가 상대하지.
라인 당겨야겠다. 아, 잠깐만.
집 갔다가 청갑을 뽑아온 것도 나쁘지 않았는데 이거 한번 가는 거예요. 우리 아무무가 또 초반에 되게 약한 챔피언이니까 혹시 와드라도 할 수 있으면 하고.
시작이다.
오케이, 시야 잡아줍니다. 우리 정글러 편하게 하라고. 어, 리신 욕심쟁인데? 시야 다 막혀있죠. 와, 쟤는 삼 렙인데 나 이 렙인데. 레넥톤, 아, 강화 엄청 많네.
내가 상대하지.
이거 Q 쓰러 오거든요. 맞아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맞아야 돼요. Q 쓰는 거. 어, W는 안 쓰네요. 아, 벗기고 싶은데 이거. 아, 이거 때려야 되는데. 뼈 벗기려면. 당길게요 이제.
덤벼보아라.
어, 못 멈추죠. 자, 레넥톤의 유지력이 앞서고 잭스가 패시브도 안 쌓았고 제가 분노까지 쌓은 상태고 빼방패 들고 있으니까 싸우지 맙시다. 유지력이 밀려요.
적을
아, 뭐야 이거. 먹고 빠집니다. 어, 뭐야, 왜 서있냐 갑자기 이거? 그러니까 이게 심리싸움이에요. 레넥톤이 W를 박아버릴 수 있거든. 아, 또 이게 분노 꽉 차있네 아주 그냥. 스킨은 안 쓰시나요? 네, 저 안 써요 스킨.
공격 준비 완료.
이거 버리고 버립시다. 지금 레넥톤 아마 그냥 E 쓰고 들어와서 Q 긁고 나갈 겁니다. 저한테. 오케이, 뭐 딜건 안 하겠다. 씨에스는 조금 밀리지만 먹으면 따라잡겠네요.
다음은 누구지?
아, 미니언 엄청 때리네. 놓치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두 마리 버렸네. 자, 이거는 먹을 수 있는 데까지 먹겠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
뭐 레넥톤이 딜교환을 저한테 걸다가 라인을 미는 상황을 좀 유도해 보면 좋겠네요. 아, 공성미니언 죽어야 되는데. 아이씨, 타겟팅이 갑자기 일로 갔다. 잡아줘 공성미니언.
시작이다.
잡아줘 공성미니언 잡아줘. 이 아이씨, 게으른 놈들. Q 긁고 싶지.
공격 준비 완료.
아, 진짜 mana가 없네. 아이씨, 안 들어와? 제가 말했죠. 먹을 수 있는 데까지 먹겠다고. 저는 집 가야 돼요. 먹을 수 있는 데까지 먹고 집 가야 돼요. 제가 선 육 찍으면 내가 위험하거든요. 광해가 바로 될랑가 모르겠네. 광해가 먼저 가면 안 좋아요. 육 레벨은 찍고 <laughs> 쓰는 게 좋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좀 알겠네요. 쟤 플레이 스타일이 어떻냐면 쟤는 이 스킬을 좀 늦게 쓰네요. 오케이.
덤벼보아라.
맞춰가세요. 이거 잘 보고 있다가 쟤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가야 됩니다. 이 스킬을 좀 늦게 쓰는 편이라는 거. 아, 분노 꽉 채웠다, 야, 이거.
이제 내 차례다.
어, 찍었어. 조금 육인데 다이브는 좀 힘들겠죠? 막았어. 그쵸? W를 박는 걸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아이고야, 까비.
공격 준비 완료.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라인이 좀 어중간하게 밀린다면 판테온 맞죠? 이거 집 안 가야겠다. 집 간척합니다. 집 간척, 집 간척, 집 간척, 집 간척. 이거 텔포 타고 올 거예요. 집 간척. 이거 잭스 물약 없으니까 나 그냥 안 먹고, 어? 텔 탈 건데 이건?
짜잔, 내가 돌아왔다.
텔을 안 타네요? 이거 지금 연기한 거거든? 잭스 지금 물약 없으니까 나 그냥 라인 먹고 가겠다. 이렇게 밀리는 미니언 좀 맞아주면서 밀리언 라인을 밀리는 라인을 만들어 놓고 집 가겠다라고 이렇게 보여준 건데, 와드가 있진 않거든 이쪽에.
내가 상대하지.
근데 어떻게 걸어오네 이걸 또. 잭스 이번 턴에 물약이 내 없어요. 양부터 벗기고.
덤벼보아라.
Nice. W 쓰기 전에 나이스 잘 녹였다. 텔포 있죠? 방금 W 맞으면 제가 죽었어. W 맞았으면. 방패 놔두지. 사 초. 판테온 오리 비었죠. 판테온 오리 비었죠. 서포 판테온. 네, 오리 비었어요. 아, 까비 더 못 맞추냐. 조심. 아, 훌륭했다 판테온. 오래 기다렸지만 오래 기다린 보람이 있네. 라인 버는 게 큽니다. 방금은 굉장히 많이 버렸어요. 선 몰락 준비하고 있죠. 나도 이거 중무라든가 몰락 준비해야 돼요. 스플릿 구도에서 쟤가 쟤만 피흡하고 나는 피흡 못하면 결국 주도권 뺏기거든. 내가 쟤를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면 타워에 밖에서 미니언 먹고 풀피 돼버려요. 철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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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거. 블루 털로 수 있겠죠?
내가 상대하지.
아, 많이 버렸네 나도.
꽁승하기를. 오케이. <laughs> 자, 풀 뺐고요. 어, 궁도 뺀 상태니까 아무만 조심한다면 주도권은 내가 계속 쥔다.
공격 준비 완료.
아, 잠깐만, 미련, 아니, 저거, 저걸 버렸네.
다음은 누구지?
이제 그냥 빠지네, 이제는. 아까는 그냥 싸우더만. 전령 갈게요. 라인 밀고.
시작이다.
더블유 걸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늦었어요, 니마. 아이고야! 어! 어! <laughs> Jesus God fucking Christ, baby! 아! 아! Mid, mid, mid. 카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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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 제가 욕심 부린 걸 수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삼 회째 뽑고 싶다. 안 나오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생존 쾌감, 생존 쾌감. 아, 삼 일치 또 안 나오네.
덤벼보아라.
자, 이판 피읍팀 강의 갈 겁니다. 어떻게든. 피읍팀 꼭 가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판테온, 어씨, 잘 챙기네. 잭스가 어쨌든 반격을 들고 있었고, 이게 정복자가 풀 스택이다 보니까 어떻게 잡긴 잡았네요. 어우, 피읍해가지고. 톡. 나, 나도 좀 버렸네.
공격 준비 완료.
에이, 방패 욕심내다가. 신발 뽑았네? 아이씨.
이제 내 차례다.
피읍템 구인수요? 구인수는 피읍템이 아니죠. 욕심 부리지 않습니다. 이번 턴에. 라인 밀고 집 갈 거예요. 삼 인치 뽑아야 돼. 레넥톤 좀 의아할걸? 아니 왜 갑자기 그 라인을 급하게 밀지?
짜잔, 내가 돌아왔다.
레넥톤이랑 잭스 라인전 특성상 한 번 잭스가 주도권 잡는다.
처치.
절대 놓지 않습니다. 주도권 한 번 잡으면 들어갈 만하죠? 리신이면 들어가야죠? 그쵸? 리신이 한다. 카타면, 카타 왔고, 저런. 아이고, 궁이 없네, 리신이. 쿨, 킬초, 쿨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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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초. 나이스. 진 어시까지. 나이스. 뭐하러 들어왔어요? 들어올 땐 마음대로 했겠지만 나갈 때는 아니라는 점. 잘 알고 있어, 이제 친구야. 사람이 원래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그런 말도 있잖아. 이스크 빠졌고, 이스크 빠졌고. 음, 나한테 빌지워터가 있다면.
학살 중
따버렸네, 이걸 또. 어, 잠깐만, 나, 나 피업템 없잖아.
내가 상대하지.
이거 막고 있었네. 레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메카 상복 저 안 써요. 삼 타 소리랑 W 소리랑 잘 구분이 안 됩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이거 해주고, 레드 일다가 젠 봐야 되니까 젠 위, 시간만 좀 확인합시다. 전령? 풀려면 좀 빨리 풀지. 포탄 먹자, 얼른. 따라와.
시작이다.
라인 그냥 밀어야 돼요. 어차피 이제 밖으로 안 나오니까. 먹어버리냐? 아이씨, 야, 이 새끼야. 아이씨. 에이, 그래도 그렇지. 다 먹어버리냐, 그걸. 버리게 둘게요, 이거는. 버리라고. 한 마리라도 더 버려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럴 때 이거, 이거 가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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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쪽, 이거, 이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스킬 다 뺐는데, 아, 잠깐, 다 뺐는데? 한번 들어가봐, 이거.
덤벼보아라.
어, 뭐야? 어! 제기랄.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있잖아. 진짜 레넥톤 완전 쌉 고수만, 진짜 완전 개쌉 고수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반격을 돌리고 있는데, 제가 W를 들고 있잖아. 반격 끝나는 타이밍 정확히 맞춰서 W 쓰잖아요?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W 기절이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진짜 정확히 맞추면. 진짜. 완전 정확하게 맞추면 저게 돼요. 저런 식으로. 카타, 카타, 카타.
내가 상대하.
오, 레넥톤 센스 있는데? 오. 레넥톤 W가 정확히 들어오면 돼요. 와우, 레넥톤. 어, 센스 있는 친구인데 왜 이렇게 따였대? <laughs> 어, 진 깝치면 안 돼, 진. 깝치면 안 되죠, 루시안한테.
덤벼보아라.
진은 루시안 상태로 깝치면 안 돼요. 이건 텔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살리면 돼, 살리면 텔포, 살리면 텔포, 살리면 텔포. 살리면 텔포.
다음은 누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원 플러스 원이죠? 쉐키들.
내가 돌아왔다.
아, 정 레드. 어, 무무. 레드 먹은 것 같네요. 오케이. 어, 없어, 이거? 판테온. 판테온 살았어, 심지어. 아이씨, 잠깐만. 좋은 거 두 개 살 뻔했네.
공격 준비 완료.
닌자를 갑시다. 강인함 들고 있으니까 닌자를 가도 되겠네요. 아무가 블루를 털었고, 음, 중무 띄우십시다. 중무 띄우고 스테락 아니면 얼망 가면 되겠다. 얼망 가기 딱 좋아.
내가 상대하지.
무무야 어딨니? 블루는 맛있게 먹었니? 네가 먹을 수 있는 마지막 식사였어. 이제부터 판테온 리신이 중요하죠. 포탑 다 깬 상태에서 어느 쪽을 갈 것인가. 풀써. 오케이. 아 뭐야, 갈리오 궁 쓴다면서. 잠깐만! 오이씨, 못 먹으면 탈주할 뻔. 이거 후반 가면 안됩니다. 유미 있으면 후반 가면 안돼요. 참 밀어주자. 카타만 조심하고. 카타만 조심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친구야 뭐하니? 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W가 있긴 하거든, 쟤? 공이랑? 근데 안 되는 거 알잖아?
학살 중입니다.
레넥톤 W 스킬이 되게 후delay가 길어요.
공격 준비 완료.
W 맞추고 이제 빼야지 하는데 못 빠져요, 제가. 빠질 수가 없어. 이게 delay, 후delay가 있어가지고. 톡! 원 플러스 원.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제압됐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전령이나 가지. 이거 무리할 거 없이. 유미 있으면 후반 가면 안 됩니다.
내 차례.
나온다. 중모. 천육백 원. 정글 열심히 먹네. 이래놓고 이거 털리면 탈주하는 거죠.
아, 십칠 분 이 코. 잘 컸다, 잭스. 자, 용 타이밍 갑시다. 잭스 텔포 없으니까 곧바로 용 가서 한타를, 아, 두려운데요. 한타에 아주 특화되어 있는 카타리나와 아무무가 달려오고 있다면 우리 진이 살아나갈 수 있을까? 심지어 애 지금 라바돈 올리고 있는데 이거 탱킹 안 되거든?
공격 준비 완료.
사실 지금 상태에서 핵심 딜러가 잭스인데 얘는 아직 이코도 안 나왔고, 여기서 깝치다가 사망 태클을 타면 용도 못, 못 가져가는 거예요. 참,
적 트리플 킬.
내가 상대하지.
자기가 잘 큰 거하고 팀 잘 큰 건 구분할 줄 알아야죠. 어? 얘들아, 안 그렇니? 나 전령 들고 있는데 따여야겠어 이렇게? 막 들어오네, 막 들어와 아주. 이러면 들어오나 이쪽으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버스 좀 일로와.
더블 킬.
새끼가. 난 설마 올까 했거든?
내가 상대.
진짜로 오네? <laughs> 난 진짜 이거, 아니 설마 이거 털러 올까 했었거든요? 설마? 진짜로 오네? 제압골드가 아닌 게 아쉽다.
덤벼보아라.
미드 밀어, 미드, 우리 팀 미드 밀어야죠. 잭스 bottom 밀 동안. 녹여.
전장의 지배자.
그렇지. 궁도 못 쓰고 죽었다.
포탑을 파괴.
나이스. 그대로 쭉쭉쭉쭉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쫄았지. 아, 저 한 번 더 터뜨려야 되는데. 털고 갑시다.
공격 준비 완료.
와, 천골드네. 자기가 잘 큰 거랑 팀 잘 큰 거 구분하라고 했어요, 반드시. 아, 뭐야 이거.
다음은 누구냐?
스택 바로 올려주고. 와, 이십 분 되기 전에 지금 삼 코어를 준비하고 있네. 레넥톤 초시계, 이 친구도 초시계. 한타 잘 봐야 됩니다. 지금의 템 그대로거든? 욕심부린 거예요. 뭔 갈리오가 이 코어로 라바돈을 가겠다고. 욕심부렸다 이렇게. 어어어어? 아니죠? 아니죠? 자기가 잘 큰 거랑 팀 잘 큰 거 구분하라고 했어요.
덤벼보아라.
내가 상대하지.
레넥톤 타워 끼고 다이브 당해요. 때려 바로 치나?
시작이다.
이거 타워 끼고 다이브 할 수 있거든? 쟤 궁 있어도 초시계 그냥 무시하고.
시작이다.
어, 거리를 안 주네 처음부터. 잭스랑 같이 다니면 안 돼 얘들아. 미드 가야 돼 미드. 나 따라오지 말고. 어 잠깐만요.
짜잔!
불안해요 리신 계속.
내가 돌아왔다.
갈리오가 자꾸 왜 막 이 스킬 막 쓰고 들어가는지 모르겠어. 일일이오원 스타라까지
준비 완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들어올래?
전장의 화신.
말했죠. 타워 끼고 다이브 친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탈 타워 되겠는데 내가? 그냥 밀자 그러면.
이제 내
느리긴 한데 내가 여기 밀어주면 알아서 먹겠지 뭐. 무무 잡았잖아. 오케이. 멘탈 좋으신 것 같음. 제가요?
덤벼보아라.
처형인 강의 가야겠지. 어? 어, 좀만 기다립시다. 아, 잠깐 사백오십 원이지. 안되겠다. 용 챙기고. 저는 멘탈이 그건 있어요. 뭐 팀원들이 던지든 뭐 어떻게 하든 간에 난 할 거 하거든.
내가 상대하지.
그냥 게임을 이기기 위해서 뭐, 무엇을 해야 하는가 고민하면서. 조냐? 늦습니다. 초시계가 안 썼네요. 다음 한타를 위해서인가? 적팀의 치유 감소 아이템 이거 하는 게 오케이.
시작이다.
혹 잭스풀 있어요. 자, 잡아줍니다. 우리 루시안. 먹고 하죠. 욕 먹고. 어디가 싸움 열지 말고.
짜잔.
조심해야 돼요. 아무무 궁극기 한 방이 있습니다. 카타리나도 있고요. 잭스 밀 때까지. top 밀고 와도 돼요. 천천히. 진아. 아, 진짜. 씨. 자기가 잘 큰 거랑 팀 잘 큰 거 좀 구분할 줄 알아야 되거든? 나 주는 거지, 이거. 어. 아, 진 집 가버렸잖아. 아, 지금 억지게 밀어야 되는 상황에서 바론 버프 지금 절반 지났는데. 풀피 금방 되죠? 잭스 안 잘리는 선에서 경험치 빨고 뒤로 빠지고. 아, 슈퍼 일할 때 그거, 아, 보셨구나. <laughs> 아, 뭐야! 아, Q! 빨리 썼냐, Q를 방금? 아, 내가 Q를 빨리 써버렸네? 조식에. 나이스, 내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깎아요, bottom으로, bottom으로 깎아요. 아, 뭐야, 내가 Q를 빨리 써버렸다, 방금. 이런 실수를 하네. 킵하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고. 와, 레넥톤 이란 챔피언이 잭스가 진짜 한 번 잡으면 게임 끝날 때까지 이길 수 있거든. 그냥 타워 끼고 다이브 해버리잖아요. 내가 아까 Q만 좀 침착, 침착하게 썼으면 좋았을 건데. 아이씨, 급했다. 아, 가슴 아픈 친구들이네요. 와, 딜량 어마어마한데요? 레, 레넥톤이 좀 사리는 바람에 딜량 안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이거 보니까 그냥 나 혼자 게임한 것 같아요. bottom 텔포 한번 탄 거 제외하면 진짜 혼자 한 것 같아요. <coughs> 자, 레넥톤 상대할 때 몰락검 궁금하실 거예요. 몰락검 왜 안 가셨나요? 물어보실 것 같은데, 일단 답변부터 드리자면 좋아요. 예상대로 좋은데 왜 안 갔냐? 일단 무무 공이 좀 두렵고요. 이 카타리나 폭딜이 두려워서 잭스가 몰락까지 가게 되면 아, 못 버틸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몰락을 안 갔습니다. 뭐 그리고 어디 보자. 뭐 그 정도 이유겠네요. 네. <laughs>